이사야 오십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 말씀 가지고 함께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지난주 말씀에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고통을 당한 것은 하나님을 완전히 떠난 그 백성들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가짜 하나님의 종들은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 대신 축복의 말씀만 전하기 때문에 핍박을 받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참된 종은 고문과 모욕과 조롱을 당하면서도 끝까지 하나님 말씀을 증거한다고 했습니다. 가짜 하나님의 종들은 일시적으로 부귀영화를 누릴지 모르지만 좀먹은 옷처럼 못 쓰게 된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참된 하나님의 종은 부싯돌처럼 변하지 않아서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 있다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참된 하나님의 종들이 전하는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하면 어둠 속에서 걷는 자들이라도 구원을 받는다고 했습니다. 이제 이어지는 말씀은 아브라함과 사라를 통해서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합니다. 하나님만 바라보면 구원을 얻을 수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만 바라보는 자가 얻는 구원은 영원토록 변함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는 자들을 이스라엘뿐 아니라 온 세상 모든 백성들까지 다 심판한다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깨어나시면 하나님의 바라보는 백성들은 구원을 받고 영원한 기쁨을 누릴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 말씀 통해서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과 함께 영원한 기쁨을 누리는 사람들이 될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일 절부터 팔 절은 하나님께서 이루신 구원을 바라보라고 합니다. 일 절은 원어에서 들으라 라는 말로 시작합니다. 누구한테 들으라고 하냐면 구원을 받고자 하는 자들과 도움을 받고자 하는 자들을 이라고 했습니다. 원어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의를 쫓아가는 자들과 주를 찾는 자들입니다. 이 두 그룹의 사람들은 같은 사람들입니다. 앞에서 하나님의 종의 음성을 듣고 의를 얻으려고 온 힘 다해 달려가며 쫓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이들은 자신들의 의가 아닌 하나님께서 인정하는 의를 쫓고 있습니다. 그렇게 달려가면서도 항상 주님이 어디 계신지 찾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달려가면서 주님이 어디 계신지 계속 찾고 있지 않으면, 잘못하면 우리가 바로 우리 자신의 의에 빠져버리고 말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계속해서 주님이 어디 계신지를 찾으면서 달려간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참된 하나님의 종의 말씀을 듣고 의를 향해 달려가면서 하나님이 어디 계신지를 찾는 사람들은 이제 하나님의 길에서 벗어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일 절 앞부분에서는 들으라고 했는데 일 절 뒷부분에서는 보아라 라고 합니다. 무엇을 보라 하냐면요, 너희가 떨어져 나온 바위를 보아라. 또 뭘 보라고 하냐면 너희를 파낸 구덩이를 보라 하는 것입니다. 이는 커다란 암벽으로 된 큰 바위에서 바위 하나를 커다랗게 떼어냈습니다. 그런데 그 떼어낸 바위를 보고 그 떼어낸 자리가 움푹 패인 그것을 보라는 것입니다. 무슨 뜻입니까 이게? 그 십육 세기 종교개혁자 존 칼빈은 바위와 파낸 구덩이가 채석장에 비유라면서 너희는 돌을 잘라낸 바위와 구덩이 같은 아브라함과 사라의 자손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희가 어디서 나온 줄 아느냐? 바로 떼어낸 돌과 같고 움푹 패인 흔적과 같은 그 아브라함과 사라에서 왔다라는 겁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기적에서 왔다는 겁니다. 십칠 세기 영국 침례교 목사였던 존 길이라는 사람은 채석장의 비유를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합니다. 바위는 마르고 단단한 것이기 때문에 자녀를 낳을 수 없었던 아브라함을 뜻한다고 말합니다. 또 파낸 구덩이는 태가 닫혔다가 열린 사라를 뜻한다고 했습니다. 길은 바로 뒤에 이 절에 나오는 아브라함과 사라와 연결시켜서 그렇게 읽었습니다. 그러나 길이 해석한 것이 잘못됐다라고 하지는 않지만 상상력을 동원해서 이렇게 해석한 것입니다. 대부분 오늘날 성경 해석자들은 길과 비슷하게 바위와 그 떼어낸 자리가 아브라함과 사라의 불임 상태를 상징한다고 말합니다. 이 절을 보면 둘 다 자식을 낳을 수 없었던 아브라함과 사라를 비유한 것이 분명합니다. 일 절 뒷부분에서 바위와 구덩이를 보라고 했는데 이 절에서는 아브라함과 사라를 보라고 했기 때문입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 자녀를 낳을 수 없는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사라에게 약속대로 이삭을 주셨고 이스라엘은 바로 그렇게 불가능 가운데서 가능하게 하신 기적의 자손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바위와 구덩이를 보라고 한 다음에 아브라함과 사라를 보라고 한 것입니다.
아브라함과 사라를 보라고 한 이유는 바로 그때 아브라함에게 자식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내가 그에게 은혜를 내려서 그 자손을 수없이 많게 하였다라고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자식이 없던 노부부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셔서 수도 없이 많은 자손을 주셨다는 겁니다. 이것이 놀라운 기적입니다. 떼어낸 돌과 떼어낸 빈자리가 바로 너희들이 나온 그 기적의 자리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림을 상상해 봐야 됩니다. 바위를 깨서 떼어낸 채석장처럼 그렇게 황량하고 삭막한 곳은 없습니다. 깨진 부서진 바위와 완전히 물기라고는 하나도 없는 그런 바싹 마른 그런 곳입니다. 삼 절은 바로 주님께서 시온을 위로하신다, 그 모든 황폐한 곳을 위로하신다라고 했습니다. 역시 앞부분과 연결이 됩니다. 떼어낸 바위와 그 파낸 자리처럼 황폐한 아브라함과 사라에게서 수많은 자손을 주신 것처럼 이제 하나님께서는 폐허가 되어서 버려진 시온을 위로하신다는 겁니다. 완전히 파괴돼서 폐허가 된 시온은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와 보니까 마치 뭐와 같습니까? 마치 아브라함과 사라를 떼어낸 그 채석장과 같이 그렇게 돌무더기만 가득한 그런 황폐한 곳이라는 겁니다. 하지만 그래도 시온은 채석장처럼 그렇게 황폐하지는 않습니다. 돌무더기가 있지만 그래도 물기도 있고 잡초도 있고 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채석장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커다란 암반에서 그 돌을 부숴가지고 깨는 부스러기와 그 움푹 파인 그 자리밖에 없습니다. 그러면서 그 비유를 아브라함과 사라에 연결시키면서 이제 또 돌아와서 폐허가 된 예루살렘 시온의 모습을 그 채석장의 그림과 연결시킵니다. 어떻게 위로하십니까? 주님께서 광야를 에덴처럼 만드시고 사막을 주님의 동산처럼 만드실 때라는 말에 나와 있습니다. 주님께서 에덴 동산을 만드셨을 때 주님께서는 아담과 하와와 친밀한 교제를 나누셨습니다. 에덴 동산을 지으실 때도 그 전에는 황량한 사막이었을 겁니다. 왜냐하면 오늘 말씀에서 주님께서 광야를 에덴으로 만드셨다고 했기 때문입니다. 아담과 하와의 죄 때문에 하나님과의 교제가 단절이 됐습니다. 유다의 죄 때문에 유다는 바벨론의 포로가 잡혀갔습니다. 시온이 파괴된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그 관계를 회복시켜 주신다는 겁니다. 그러면 회복시키는 것은 땅이 아니라 관계입니다.
이 황무지 같은 것도 사실은 땅이 황무지가 아니라 관계가 깨어졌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위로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인간들이 할 수 있는 것은 그 안에 기쁨과 즐거움이 깃들며 감사의 찬송과 기쁜 노랫소리가 깃들 것이다 라는 말에 있습니다. 기쁨이 감사의 찬송으로 나타나는 것이고 즐거움이 기쁜 노랫소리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이 초점은 어디에 있냐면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었기 때문에 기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등을 돌렸던 자녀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와 하나님 품에 안기며 하나님께 감사의 찬양과 기쁨의 노래를 들려드리는 것입니다. 초점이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이라는 것이 사 절에도 분명히 나, 나타납니다. 일 절에서는 보고 듣고 보라고 했는데 이번에는 나에게 귀를 기울이라고 합니다. 단순히 들으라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 가까이 다가와서 아버지 입에다가 귀를 가까이 대라는 겁니다. 언제 그렇게 합니까? 이렇게 은밀하게 말씀해 주시는 아버지 말씀을 들으라는 것인데, 이런 장면은 관계가 친밀하지 않으면 될 수가 없는 장면입니다. 아들이나 딸에게 얘야 이리 와봐라, 예슬아, 승빈아 이리 와봐라 불러가지고 귀에다 대고 소곤거리고 말하려면 아버지와 관계가 친밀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 아버지와 계속 원수처럼 싸우고 있는 사이라면 아버지가 아무리 가까이 불러서 오라고 해도 안 옵니다. 그래서 아버지께서는 귀담아 들으라는 말은 네 귀 좀 빌려다오 라는 말입니다. 귀에다 대고 몰래 하시는 말씀은 법은 나에게서 비롯되고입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요, 율법은 하나님의 입에서 나간다는 겁니다. 율법이 무엇입니까? 토라, 즉 모세오경, 창출내민신입니다. 모세오경의 말씀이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다는 겁니다. 또 나의 의는 만백성의 빛이 될 거라고 했습니다. 의는 율법서 다음에 나오는 역사서에 나타난 공정한 재판을 했던 기록입니다. 이스라엘이 잘못했을 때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했습니까? 심판을 하셨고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회복시켜 주셨고 이렇게 계속 반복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에서 이스라엘이 잘못했을 때 계속해서 심판하시고 잘했을 때는 상을 주시고 한 그 모습이 바로 역사서에 나타난 공정한 재판 기록들입니다. 하나님의 입에서 나간 율법을 바탕으로 재판한 기록이 바로 역사서입니다. 그러한 공정한 재판 기록들은 온 세상 모든 백성들을 빛으로 세운다는 것입니다. 그 빛은 하나님께서 공정하게 재판하신다는 걸 알고 하나님께로 나오게 하는 빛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율법을 우리가 삶으로 지켜서 또 못 지킬 때 벌을 받고 상을 받는 그 모습이 모든 이방 사람들에게 빛이 되어서 그들이 그 빛을 보고 하나님 앞에 나오게 된다는 뜻입니다. 오 절에서 말하는 구원은 단순히 바빌로니아 포로에서 돌아오는 것이 아닙니다. 나의 의가 빠르게 다가오고 있고 라는 말은요, 나의 의가 가까이 와 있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자들에게 무죄를 선고하는 일이 가까이 와 있다는 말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재판관이, 의의 재판관이신 하나님께서 이제 법정에 출두하시려고 가까이 와 있다는 겁니다. 또 나의 구원이 이미 나타났다는 말은 하나님의 구원이 하나님에게서 나갔다는 겁니다. 뭐가 나갑니까? 하나님에게서 나갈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재판하시면서 선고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너는 사형, 너는 무죄, 너는 무기징역 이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입에서 나간 것입니다. 그런데 구원이 나갔다고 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무죄 선포하는 것이 이미 나갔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죄사함을 선포하신 겁니다. 가까이 와 있다는 말은 하나님께서 재판하러 가까이 오신 것이고, 하나님의 입에서 나갔다는 말은 이미 법정에 앉아서 재판을 하신 겁니다. 그런데 나의 능력으로 뭇 백성을 재판하겠다는 말은 하나님의 팔로 사람들을 재판하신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이건 무슨 뜻입니까? 분명하죠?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들은 벌을 내리신다는 겁니다. 치셔서. 말씀 듣고 순종하는 자들은 무죄 선고해 주시고 안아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죄인들은 심판하고 때리고 벌을 주고 의인들은 품으로 안아주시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팔입니다. 세 번째 단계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판결에 따라 하나님의 손으로 형을 집행하는 장면입니다. 하나님께서 율법인 토라와 현명한 재판 기록인 역사서들을 주셨으니까 이제 그 말씀을 따라 그 팔로 재판하시겠다는 겁니다. 우리에게 성경을 주셨기 때문에 그 성경 말씀을 따라 우리를 재판하신다는 겁니다. 따라서 팔로 재판한다는 것은 단순히 유죄와 무죄를 가리는 것이 아닙니다. 벌을 주고 상을 주는 것까지 다 포함하는 겁니다. 그 결과 섬들이 나를 우러러보며 나의 능력, 팔을 의지하고 기다린다는 겁니다. 능력이 팔입니다. 섬들이란 수평적으로 가장 멀리 땅끝에 있는 사람들을 가리킵니다. 앞에서 많은 사람들의 이방에 빛이 된다고 했는데 이번에는 같은 말을 바꿔서 멀리 섬들, 바다 저 끝에 있는 섬들 사람들이 바로 그렇게 하나님의 팔을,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 팔을 의지한다는 겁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의지하려면, 팔을 의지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들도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으로부터 죄사함을 받아야 합니다. 그래서 그들이 하나님 말씀 듣고 순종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팔로 의롭다 선언하시고 그들도 역시 하나님의 팔로 안아주신다는 뜻입니다. 육 절은 믿는 자들이 이제 거꾸로 수직으로 바라보는 겁니다. 눈을 들어 하늘을 보라, 그리고 땅을 보라는 겁니다. 위아래로 보라는 겁니다. 왜 위아래를 보라고 합니까? 하늘은 사라지고 땅도 옷처럼 헤어진다는 겁니다. 세상에 하늘이 사라지고 땅이 옷처럼 다 떨어져서 못 쓰게 될 날이 있을까요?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있는 사람들도 다 죽는다는 겁니다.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은 다 낡아서 사라진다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구원은 영원하고 하나님의 의는 꺾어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하늘이 없어지고 땅이 없어질지라도 하나님의 구원은 영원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의롭다고 선포하시고 우리를 안아주시며 이렇게 구원하신 그 구원은 영원히 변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하늘이 없어지고 땅이 다 닳아서 없어지더라도 우리의 구원은 영원하다는 겁니다. 초점은 하늘과 땅이 사라진다는 데 있지 않습니다. 우리의 구원이 영원하다는 데 있습니다. 칠 절은 다시 들으라 라고 하는 말로 시작합니다. 앞에서는 개인적으로 부르셔서 귀에다 대고 속삭인 것이지만 이제는 그렇게 다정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변화된 사람들이 많이 모여있기 때문에 그들에게 큰 소리로 선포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의를 아는 사람들아, 이미 하나님께서 의인이라고 선포하시고 품에 안아주신 그 사람들입니다. 마음속으로 내 율법을 간직한 사람들아, 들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의로움을 알 뿐 아니라 율법을 그 마음속 깊은 곳에 간직한 사람들에게 들으라는 겁니다. 그 내용은 사람들이 비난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고 그들이 비방하는 것에 놀라지 말라는 겁니다. 비난이란 말로 책망한다는 뜻입니다. 그래도 이것은 비교적 점잖은 겁니다. 너 왜 그렇게 했어? 라고 책망하는 겁니다. 그런데 비방이란 입에 담지 못할 욕을 해대는 것입니다. 책망하고 욕한다는 겁니다. 책망보다 훨씬 나쁜 말이 비방입니다. 하나님의 율법을 간직하고 그 율법대로 살아가면 하나님께서는 안아주시는데 세상 사람들로부터는 책망을 듣고 심한 욕을 먹는다는 겁니다. 그게 바로 우리의 모습입니다. 왜 그런 책망을 두려워하지 말고 욕을 들어도 놀라지 말아야 하는지 팔 절에 나옵니다. 좀이 옷을 먹듯 그들을 먹을 것이며 벌레가 양털을 먹듯 그들을 먹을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좀이 먹는 것과 벌레가 먹는 것은 둘 다 옷을 말합니다. 양털로 짠 옷이나 아니면 식물성 섬유로 짠 옷이나 다 벌레 먹고 좀을 먹어서 못 쓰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한 악인들이 모두 다 멸망한다는 겁니다. 우리를 책망하고 욕하던 사람들, 우리가 의롭게 산다고 하나님 말씀을 간직하며 산다고 욕하고 책망하던 사람들이 그렇게 다 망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옷처럼 망한다고 했으니까 금방 망하는 게 아닙니다. 지금은 그대로 있습니다. 그러나 언젠가 좀 먹고 벌레 먹어서 못 쓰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나의 의는 영원하며 나의 구원은 세세에 미칠 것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의로운 재판은 영원히 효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구원하신 것은 자손 대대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구 절에서 십일 절은 하나님의 주실 영원한 기쁨을 기대하라는 말이 나옵니다. 구 절에서 깨어나십시오를 두 번 반복합니다. 마치 두려움에 떨고 있는 아이가 아버지를 깨우는 모습과 같았습니다. 아빠 일어나, 아빠 일어나 하고 깨우는 것과 같습니다. 힘으로 무장하십시오, 주님의 팔이여라고 했습니다. 주님의 팔이란 오 절에서 만민을 심판하시는 팔입니다. 어서 일어나서 싸울 준비하고 계속해서 싸울 준비하라고 깨우는 모습입니다. 무슨 소리입니까? 그러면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는 겁니다. 적들이 죽이려고 하고 위협하는 겁니다. 욕하고. 그러니까 앞에서 책망하고 욕하면서 위협하는데 아빠 일어나, 아빠 일어나, 빨리 일어나 이렇게 깨우는 겁니다. 뭐라고 말합니까? 오래전처럼 옛날처럼 깨어나십시오. 라합을 토막내시고 용을 찌르던 그 팔이 아닙니까? 라고 했습니다. 계속해서 흔들어 깨우며 하는 말입니다. 라합은 이집트를 상징하는 말입니다. 용은 이집트의 바로를 상징하는 말입니다. 이어지는 십 절을 보아도 분명합니다. 십 절은 바다와 깊은, 깊고 넓은 물을 말리시고 바다 깊은 곳을 길로 만드셔서 속량받은 사람들을 건너가게 하신 바로 그 팔이 아닙니까? 라고 했습니다. 창세 때 육지와 바다가 가르신 그 일이 아닙니다. 이것은 출애굽 때 홍해를 가르시고 그 백성을 건너가게 하신 놀라운 역사를 말하는 겁니다. 그때도 우리를 그렇게 구원해 주시지 않으셨습니까? 과거 구원해 주신 놀라운 역사를 기억하며 이번에도 틀림없이 구원해 주실 걸 믿고 하나님을 깨웁니다. 오 절에 심판하는 팔이, 구 절에서는 악인들을 벌하시는 팔로 묘사한 것이고, 십 절에서는 의인들을 그 팔로 안아서 구원해 주시는 것으로 묘사한 것입니다.
지금 자신들이 책망을 듣고 욕을 먹고 있어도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보호해주지 않으시기에 주무신다고 생각하고 깨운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바로 안아주시고 속량하신 그 사람들을 건너게 하셔서 안아주신 그 팔이 아닙니까? 어서 일어나셔서 원수들은 멸하시고 우리는 안아주십시오. 이런 뜻입니다. 십일 절은 삼십오 장 십 절과 똑같습니다. 이사야는 남은 자들의 완전한 회복을 바라며 이미 전한 말씀을 다시 떠올리고 있습니다. 이제 일어나셔서 그 백성을 완전히 구원하실 하나님의 역사를 말합니다. 주님께 속량받은 사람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라고 했습니다. 바벨론에서 노예로 잡혀있는 자신을 위해 주님께서 값을 지불하고 석방시켜 주셔서 돌아오게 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기뻐 노래하며 시온으로 돌아온다는 것입니다. 기쁨이 그들에게 영원히 머문다는 말은요, 영원한 기쁨이 그들 머리 위에 머물러 있다는 뜻입니다. 이것은 어떤 그림이냐면요, 승리한 자들에게 머리에 화관을 씌워준 모습입니다. 승리한 개선장군과 같이 머리에 꽃다발을 엮어서 머리에다가 씌워주었습니다. 단순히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오는 모습이 아닙니다. 영원한 기쁨이 화관처럼 머리에 둘러 있습니다. 주님 다시 오실 날에 영원한 몸을 입고 부활하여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장면입니다. 책망을 듣고 심한 욕을 먹으며 끝까지 하나님 말씀을 간직하고 살면서 말씀을 전하고 삶으로 보여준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환난과 핍박을 끝까지 견디고 승리한 자들에게 영원한 기쁨이라는 화관이 씌워져 있습니다. 이제 즐거움과 기쁨만이 넘칠 것이니 슬픔과 탄식은 사라질 것이라고 말합니다. 즐거움과 기쁨의 반대말은 슬픔과 탄식입니다. 그리고 넘친다는 말은 사라진다는 말의 반대입니다. 이게 번역이 돼서 그렇게 반대말처럼 안 보이는 겁니다. 이런 말입니다. 기쁨과 즐거움과 기쁨이 자신들을 추격해와서 덮친다는 뜻입니다. 어디에 이게 나옵니까? 창세기 삼십일 장 이십오 절에 라반이 야곱을 뒤쫓아 이르러라는 말이 똑같은 말입니다. 라반이 급히 추격하여 덮쳐가지고서 야곱을 잡았습니다. 마찬가지로 즐거움과 기쁨이 자신들을 막 추격해오더니 자신들을 확 덮쳐버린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무슨 뜻입니까? 이건 자기들이 안에서 나오는 게 아닙니다. 그렇죠? 기쁨과 즐거움이 멀리서 막 달려오더니 확 덮쳐버린다는 뜻입니다. 반대는 슬픔과 탄식은 멀리 도망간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게 반대말입니다. 그래서 엔아이브이는 그것을 잘 살려서 번역했습니다. 기쁨과 즐거움이 추격해와서 자신들을 덮쳐버리고 반대로 슬픔과 탄식은 멀리 도망가 버린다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그려지고 있는 그림을 잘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돌을 떼어내는 채석장의 모습보다 더 황폐한 모습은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사막이라도 나름대로 아름다움은 있습니다. 사막에 있는 캠핑장에서 텐트를 치고 자면 참 멋집니다. 안 해보셨죠? 저는 해봤습니다. 보면 메마른 사막이지만 밤이 되면 후끈한 열기가 식어지면서 서늘해지며 그 석양의 모습이 참 아름답습니다. 그런데 채석장은 그런 아름다움이 하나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돌 그대로 바위가 있었으면 아름답겠지만 다 부숴놨기 때문에 아름다움이 없습니다. 그보다 더 황폐한 모습은 없습니다. 우리도 역시 아브라함과 사라도 그렇게 황폐한 상태였다는 겁니다. 얼마나 아브라함과 사라가 늙었으면 그렇게 채석장에 떼어낸 돌과 돌이 떨어져 나간 자리처럼 그렇게 비유했을까요? 그런데도 축복을 경험했습니다. 우리 역시 그와 같은 황폐한 상태에서 구원을 받아 지금은 에덴 동산과 같고 여호와의 동산과 같이 된 것입니다. 우리의 영적 상태가 바로 그렇습니다. 한번 돌이켜 보십시오. 하나님을 알기 전에 우리는 바로 채석장과 같았습니다. 너희가 바로 거기서 왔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어떻게 그렇게 됩니까? 비결은 하나님의 말씀에 있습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나와 하나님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서 귀에다고 속삭이실 때 그 말씀을 기울여 듣고 마음에 담아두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자들을 구원하십니다. 가까이 오라고 하셔서 귓속말로 친밀한 대화를 나누십니다. 이사야가 오늘 말씀에 전하는 구원은 이처럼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것을 말합니다. 황폐한 것은 우리가 가난하고 어떤 심, 심리적으로 어렵고 이런 것을 뜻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져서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황폐한 우리 영혼을 나타냅니다. 그런데 우리가 구원받고 나서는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가 돼서 이제는 에덴 동산처럼 되었다는 겁니다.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 말씀 듣고 순종하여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가 되면 반대로 세상은 우리를 비방하고 위협하고 핍박합니다. 두렵지 않습니까? 까짓 거 아무것도 아니라고요? 이론은 잘 알지만 그것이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닙니다. 세상이 우리를 비방하고 책망하고 막 욕을 해대면, 위협하면 두렵습니다. 언제 두렵습니까? 그러한 사람들만 바라보면 두렵습니다.
그런데 우리를 안아주시고 우리를 보호해 주시는 하나님을 보면 두렵지 않을 수 있습니다. 지금은 당장 세상의 화려한, 세상이 화려한 옷과 같지만 시간이 지나면 쓰레기가 통에 버려져야 되는 그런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공정한 재판만이 영원히 있겠고 그렇게 무죄 판결받은 구원은 영원히 존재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현실을 보면 어떻습니까? 하나님은 주무시는 것과도 같습니다. 악인들은 번성하고 부귀영화를 누리고 예레미야에서도 이사야에서도 참된 선지자들은 욕을 먹고 매를 맞고 비난을 받고 거짓 선지자들은 박수를 받으면서 갈채를 받습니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하나님이 주무시는 것 같습니다. 견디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깨웁니다. 우리도. 그러나 하나님은 주무시지 않습니다. 우리를 연단시키기 위해서 우리를 지켜보고 계십니다. 과거 애굽을 치시고 그 백성을 구하신 것처럼 분명히 일어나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대적을 멸하십니다. 우리가 할 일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우리 귀에 대고 속삭이시는 하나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가만히 있어도 즐거움과 기쁨이 정신없이 우리를 추격해와서 우리를 확 덮쳐버린다고 했습니다. 슬픔과 탄식은 정신없이 달아난다고 했습니다. 그날에 주님께서 씌워주실 영원한 기쁨의 호감을 기대하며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에 귀를 가까이 대고 순종하신 삶을 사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